주의해야 할 수동태. 주의해야 할 수동태가 뭐냐면 우리가 앞에서는 지금 주어, 동사, 목적어만 나온 애들을 수동태로 바꿨단 말이야. 즉 삼형식만 배웠단 말이지. 근데 지금 여기서는 사형식의 수동태를 배울 거야. 자, 사형식의 수동태를 배우기 전에 먼저 외울 게 있어. 이게 항상. 자, 뭘 외우냐? 사형식을 알아야지. 자, 사형식은 주어, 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두 개야. 얘는 간접 목적어. 근데 이게 사람이지. 다음에 직접 목적어 사물이지. 따라서 얘는 목적어가 두 개니까 수동태도 두 개로 만들어줄 수 있는 거야. 맞아? 수동태도 두 개로 만들어줄 수가 있어. 자, 그럼 이건 수학처럼 그냥 쫙 나열하면 돼. 자, 먼저 그러면 사람을 나열해 볼게. 자, 사람이 나왔어. 그 다음에 뭐가 와? be 피피가 오겠지. 당연히 be 플러스 과거 분사가 올 거야. 그지? 수동태니까 똑같아. 그 다음에 뭐가 오냐? 지금 남아있는 게 뒤에 뭐야? 사람 뒤에 요게 남았지. 목적어가. 그대로 내립니다. 그대로 내려. 그대로 내리면 돼. 그리고 똑같이 아무 일 없다는 듯이 by 다음에 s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쉽지? 다음 사물이 만약에 주어로 땡겨왔어. 그러면 똑같이 땡겨왔으면 동사는 be 피피 써야지. be 플러스 과거분사 쓰시고 다음에 이제 남은 게 뭐야? 아이오지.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 사람이지. 이때는 전치사를 쓰고 전치사를 쓰고 아이오를 써야 돼. 전치사를 쓰고 아이오를 써야 돼. 이게 사람일 경우 틀린 점이야 지금. 다른 점 위에랑. 다음에 똑같이 뒤에는 by s. 자, 그럼 전치사는 뭐가 있나요? 우리가 전치사는 대부분 to고 for나 동사에 따라 for나 of로 바뀔 수가 있어. 자, 그래서 이 번 같은 경우만 조심해라. 사물이 목적어일 경우만 조심해라. 사물, 아, 사물이 주어일 경우만 조심해라. 자, 밑에 예문을 보면, 자, 여기 이 문장을 보면, 자, 엄마는 줬습니다. 나에게 몇몇 사진들을. 자, 그러면 나로 주어를 하는 게 지금 여기야. 그러면 나는 I, 나는 was given, 받았다. 몇몇 낡은 편, 사진들을 엄마에 의해. 자, 이번엔 some old picture. 자, 이 사람이, 아, 이 사람이래. 이게 주어야. 그러면 some old picture. 다음에 똑같이 were given. 수동태 잘 썼고, 자, 여기가 중요하다는 얘기지. to me. 전치사 플러스 사람. 요걸 주, 중요시해야 돼. 다음, 누구에 의해서? 엄마에 의해서 나에게 받았다, 받아졌다. 사진들이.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쫙 보시고, 근데 여기서 요게 중요합니다. 자, 직접 목적어만을 수동태의 주어로 하는 동사로는 직접 목적어만을 수동태의 주어로 하는 동사로는 이게 무슨 말이냐? 간접 목적어가 주어가 될 수 없단 얘기야. 사람이 수동태 쓸 때 사람으로 주어를 쓸 수 없단 얘기야. 수동태 방법이 두 가지였잖아. 근데 사람, 사람을 주어로 쓰는 거를 못 쓰는 동사들이 있어. 왜냐면 잘 봐. I를 쓰고 우리가 I was 만약에 요 buy를 쓴다. 그러면 I was bought야. 그러면 내가 사죠? 어떻게 사람이 사지냐? 안 되지. 그래서 buy라는 애는 사람을 주어로 쓰지 않는다는 얘기야. 수동태일 경우. 다음 write. 그럼 얘도 여기다가 written 써봐. I was written. 내가 써진다. 뭐 사람이 어떻게 써져? 그지? 해석이 이상하다는 얘기야. 그래서 buy나 write나 cook 요리, 내가 요리돼? 말이 안 되지. 내가 만들어져? 말이 안 되지. 자, 이런 애들은 사람을 주어로 수동태를 쓰지 않는다. 반드시 기억하세요. 그래서 이 동사들은 쭉 읽으면 이 동사들은 사람이 주어인 수동태 문장이 될 경우 의미가 어색해지므로 쓰지 않는다. 요걸 기억하면 돼. 다음 오형식 수동태. 자, 일단 먼저 오형식은 어떻게 생겼어? 주어, 동사, 다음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게 오형식이야. 그지? 이 오형식을 모르면 앞에도 배우고 와야 돼. 그럼 똑같아. 목적어 앞으로 땡기고 뭐가 와? be 플러스 피피가 오겠지. be 플러스 과거분사가 오겠지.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게 이거지. 자, 뭐가 남았어? 목적격 보어가 남았지. 그대로 내리세요. 목적격 보어를. 그럼 돼. 그리고 아무렇지 않은 듯 by 주어. 자, 이렇게. 그래서 밑에 보면 they 주어, call 동사, her 목적어, 리즈 목적격 보어. 그러면 her이 she로 왔지 지금. 주어로 왔고, 다음 동사 call이 is called 왔고, 그럼 목적격 보어 남은 거 리즈 그대로 리즈 내리면 되지. 자, 그리고 아무렇지 않은 듯이 by them 쓰면 되지. they를. 어렵질 않아. 일 번 보면 먼저 파악을 해야지. 아, 얘는 지금 bought가 지금 사형식으로 쓰였구나 를 생각을 해야지. 사형식. 그래서 사람, 사물이 왔구나. 근데 by라는 애는 사람을 주어로 수동태를 쓰지 않는다. 사람이 사질 수 없으니까. 따라서 a new bag이 주어로 써야겠지. 다음에 수동태니까 bought니까 과거니까 was 쓰고 수동태 was bought 쓰고, 다음 for를 써야 돼. By는 전치사 for를 씁니다. By는 for the boy 쓰면 되고 나머지 by 미스터 Kim. 두 번째를 보면 자, made를 보고 아, 얘는 오형식이구나를 먼저 파악을 해야 돼. 나는 만들었다. 나의 동생을 화나게 만든 거야. 그럼 오형식 수동태는 목적어 갖고 오세요. 자, my brother. 다음 과거형 was 쓰고 made. 다음 그대로 여기 있는 angry를 내려야지. 그대로 내리는 게 이게 포인트야. angry 쓰고 다음 by I가 아니라 me까지 해주면 완벽. 다음 삼 번 보니까 elect, 얘도 오형식이야. 그들은 선출했다. 오형식. 그를 뭐로? 대통령으로. 그러면 him이 주어니까 he로 바꿔 쓰시고 과거니까 was. 다음에 elected. 그는 선출되었다. 뭐로? 요걸 그대로 목적격 보어를 그대로 내리라 그랬지. 오형식은 the president. 자, 쓰고 다음 그대로 by 쓰고 they가 아니라 뭘 써야 돼? 목적격 them을 써야 된다. 자, 이제 사 번, 오 번 같은 경우는 이제 눈치를 채지. 사 번, 오 번 같은 경우는 지금 show가 사형식이고 gave가 사형식이란 말이야. 얘네 사형식 애들이야. 그러니까 두 개로 나눠서 쓸 수 있지. 사형식은 목적어가 몇 개니까? 두 개니까. 그래서 목적어 먼저 Bob을 먼저 한번 갖고 오고 밑에는 their picture their picture를 한번 갖고 오고. 자, 그러면 Bob 쓰고 수동태 was를 쓰면 되지. showed가 show가 과거니까 그럼 was shown, 밑에는 their picture was shown 똑같지. 근데 사람 주어랑 사물 주어일 땐 다르다 그랬지. 먼저 위에 거 먼저 해보면 그대로 their, 아, 이거 색깔을 바꿉시다. 직접 목적어를 그대로 내려와야지. Their picture를 그대로 가져오시고 다음에 뒤에 by They가 아니라 목적격 전치사 뒤는 them 써주고, 다음 이번엔 밥이라는 놈을 그대로 내리면 안 되고 사람이니까 전치사 써야지. 전치사를 to를 씁니다. 그리고 to Bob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리고 뒤에 똑같이 by them 이렇게 써주면 되지. 자, 오 번도 자, 먼저 me를 갖고 오면 I를 갖고 오면 되고, 밑에는 lovely 직접 목적어 flower의 s를 갖고 오면 되고, I니까 얘는 과거니까 was given 수동태 이렇게 쓰시고, 다음에 밑에는 flower에 s가 붙었으니까 were given 이렇게 쓰면 되지. 다음에 사람이 주어일 경우는 그냥 그대로 뭘 내리면 돼? 직접 목적어 lovely를 그대로 내리고 flower 쓸 수 있어. 다음에 밑에는 전치사를 쓰고 to를 다음에 me를 써야지. 자, 그리고 뒤에 by Nick, 여기도 by Nick 이렇게 쓰지. 지금 어, 전치사가 도대체 언제는 to고 언제는 for고 언제는 of인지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이런 친구들 있잖아. 자, 페이지 십구 쪽에 우리가 배웠었어. 페이지 십구 쪽 가시면 자, PSS 이 다시 사야 강의는 거길로 가시면 두 개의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동사 있어. 거기서 복습하시면 됩니다. 계속합니다. 자, 육 번을 보면 동사가 kept인데 문장 분석을 해보니 제니 주어, kept 동사, the place 목적어, clean 목적격 보어, kept가 오형식이네. 그럼 오형식 수동태를 씁시다. 자, 목적어 the place 갖고 오고 다음에 과거니까 was kept. 다음 그대로 여기 있는 clean은 어떻게? 목적격 보어는 그대로 내리라고 얘기했어. 다음 내리고 뒤에는 그대로 by Jenny. 자, 이렇게 쓰면 되지. 다음 칠 번도 보아하니 오형식입니다. My daughter, 나의 딸이 이름이, 이름을 지었어. 물고기를 위시라고 이름을 지었대. 그러면 물고기는 the fish. 자, was겠지. 과거 was named. 이름이 지어졌어. 자, 여기 있는 wish가 목적격 보어니까 wish 그대로 내리고 wish를 지은 거지. wish라고 이름을 지었대. 누구에 의해서? By my daughter.
다음 팔 번. 팔 번은 딱 보니까 call인데 얘도 오형식. 사람들은 불렀어. 부른다. 레스토랑을 조지의 것이라고 부른다. 그럼 the restaurant 쓰고 다음에 얘는 현재네. 그럼 is called. 자, the restaurant is called. 레스토랑 불린다. 뭐라고? 자, 여기 있는 조지. 이게 바로 목적격 보어니까 조지를 그대로 내리고 다음 그대로 by people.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지. 자, 두 개 더. 자, 구 번 보니까 동사가 cook이야. 사형식이야. 사형식이야. 근데 하나밖에 없지. 왜 그래? 내가 요리될 순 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사람 주어로 쓰지 않는다. cook은. 따라서 스파게티를 주어로 써야겠네. 다음 was겠지. 다음에 was cooked. 자, 그리고 사람이잖아. 따라서 전치사 써야지. 근데 cook은 for를 쓰거든. cook은. 그래서 for me로 쓰고 다음 뒤에 by my mom 을 쓰기 전에 yesterday를 써야지. For me yesterday by my mom. 자, 마지막 두 개가 있는 거 보아하니 lent가 사형식이구나. 그지? Lent가 사형식. 그럼 주어를 me로 한번. 그럼 I. 다음에 오천 원으로 한번. 자, 과거니까 I was lent. 자, 나는 빌려줬대. 다음에 오천 원이니까 얘도 was lent. 다음 그대로 목적어 내리면 되지. 얘는 첫 번째 건. 그럼 오천 원 그대로 쓰고 yesterday 쓰면 되고 다음 밑에는 me니까 me니까 lent도 전치사 for 쓰거든, 아 to 쓰거든. To me 쓰고 yesterday. 그리고 뒤에는 똑같이 다 by 민호, 여기도 by 민호 이렇게 쓰면 되겠다.